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현직 이장님 주장 농업경영체 전수조사 국회 해산 후 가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자님이 그 황건적 도적대에 들어가서 대장이 되었다면 지금 아마 공자님이 존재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LH의 가짜 농업인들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죠. 아마 감봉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중징계가 아니라 솜방망이 처벌. 그 이유는 그 저 위에 LH보다도 저 위에 황건적 도적대가 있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일단 봅니다. 자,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마이뉴스에서 간만에 기사다운 기사를 좀 냈습니다. 거의 뭐 어용 아니겠습니까? 오마이뉴스. 그런데 이 기사는 좀 볼만합니다. 자, 이재명 후보가 농지 전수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현직 이장님께서 농업경영체 전수조사가 오히려 시급하다. 최우선 순위가 그 농지가 아니라 그 농민, 농업인에 대한 검증을 우선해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농지 전수조사 하면 당연히 농업인도 따라서 조사하는 것인데 믿음이 안 간다는 이야기겠지요. 자, 일단 그 이재명 후보의 농업, 농촌 대전환 5대 공약을 우선 보겠습니다. 자, 첫째는 소멸위기 농촌 균형 발전, 둘째는 먹거리 기본권 보장, 셋째는 기후위기 극복, 넷째는 안심 농정, 다섯째는 농업을 미래전략 산업으로, 뭐 이렇게 쭉 나가는데 그 옛날 스타일이죠. 잘 와닿지 않습니다. 농민 입장에서는 와닿지 않고 제가 보기에도 좀 와닿지가 않습니다. 요약을 하면 자, 첫째에서 다섯째까지 월월, 자, 월월이죠. 내용이 실체가 없습니다. 한번 봅시다. 그 다음 장을 보면 약간 실체가 보입니다. 또한 농어촌 기본소득 연 100만원 이내 지급, 이장수당 20만원 임기 내 인상, 농림수산식품 분야 예산 비중 5% 확대. 쭉 나갑니다. 쭉 나가는데 너무 공약이 많아서 이 중 얼마 정도가 실현이 될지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쭉 보면 부동산 감독원 설치를 통한 농지 전수조사 요 항목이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현직 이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대로 실천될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인다. 왜냐하면 그 토대라고 할 수 있는 농지 문제에 대한 인식과 대책이 너무도 안이해 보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보면 일단 이재명 후보는 전국의 부동산 토지 소유 실태를 전부 조사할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농지 전수조사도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장님은 걱정이죠. 자, 전체 농지의 48.7%가 임차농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가 핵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이. 자, 그런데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사 해설. 첫 번째, 임차 농지가 48.7%라고 하는데 그 전수조사 전 통계 자료죠. 지금 전수조사 한 것은 아니니까 이것은 나와 있는 통계 자료가 48.7%다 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그 임차 농지이지만 그 자경으로 처리한 것들, 서류상은 자경인데 실제로는 임차농지, 이 부분을 더하면 이 48.7%가 아니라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실제 농업경영체 조사를 하면 아마도 임차농지 비율이 훨씬 올라갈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 지금 이장님께서 그 믿지 못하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는 그 LH 사태 당시에 그 사실 문제가 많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문제가 많은 그 투기를 한 건데 눈에 확 보이는 누가 봐도 투기인 그런 행위를 했는데 농지법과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그 직원들 중에서 그 심각한 징계를 받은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그 향후에 어떤 그 단속을 하겠다는 건지 믿음이 안 가는 거죠, 사실. 뻔한 내용을 그 징계 처벌, 중징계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의지가 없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기사 해설. LH 직원 중징계 없음. 빈대는 잡을 수 있지만 그 불을 지를 수는 없다. 이런 논리 같습니다. 자, 불 질러서 빈대 잡는 거 걱정 안 하지만, 자, LH 직원을 잡다 보면 그 집 몸통이 타는 거죠.
그래서 제가 황건적 이야기 처음에 했듯이 여야가 그냥 조용하게 편안하게 암묵적으로 합의해서 지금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1년 지나서 지금 LH 사태 터진 지 거의 1년이 지났는데 크게 그 징계가 내려진 게 없고 여당 야당에서도 큰 피해 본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그 1년 전쯤에 그 유튜버를 시작하면서 제가 LH 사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여야가 그 양쪽이 다 그 속된 말로 그 쌍코피가 터져야지 이게 해결이 된 것인데 지금 아무 타격이 없다는 것은 그것은 그냥 편안하게 서로 그냥 합의하고 간 거죠. 사실은 LH 직원 중징계 끝까지 추적 관리를 해야 되는데 빈대 잡다가 몸통 탈까봐 그런 암묵적 합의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제가 황건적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둘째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둘째 내용. 국회 농해수위에서 4차 재난지원금 대상에 농어민을 포함시키고 농가당 100만원씩 지급하는 재난지원금 예산을 배정해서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는데 여야 만장일치로, 자, 세금으로 그냥 돈으로 때우는 거 이거 반대하면은 미움받으니까 여야가 그냥 포퓰리즘 같이 한 거죠. 자, 그런데 농업경영체 등록을 한 공무원, 교사, 공공기관 임직원, 군인들이 농민을 위한 재난지원금 100만원을 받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려한 정부는 반대에 밀려서 없던 걸로 한 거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농업경영체 등록 기준으로 한 재난지원금은 없애고 심각하게 피해 입은 농가만 지원을 했다. 한마디로 처음에는 농업경영체 등록 기준으로 보편적으로 그냥 100만원씩 가구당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무산이 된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으니까 농업경영체 등록은 농민이 실제 농사짓는 농민이 해야 되는데 실제 한번 살짝 까봤겠죠. 까보니까 공무원, 교사, 공공기관 임직원, 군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등록이 되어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 근거를 가지고 정부에서 반대를 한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태를 파악하고 나서 정치권에서 바로 또 철회할 수는 없으니까 정부가 반대한 것처럼 해서 없었던 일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점점 심각해지지 않습니까?
자, 기사 내용 다시 요약하겠습니다. 자, 농업경영체 기준으로 농업인 명단을 뽑아냈는데 재난지원금 지급 계획을 짜다 보니까 공무원, 교사, 공공기관 임직원, 군인 대량으로 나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표면적으로 정부 반대한 것으로 해서 조용히 덮었죠. 없던 일로. 자, 이거 만약에 그 재난지원금 지급했다면 이것도 발칵 뒤집어졌을 내용입니다. 중간에 스탑을 해서 문제를 안 키우고 그냥 이 상태로 덮은 거죠. 자, 여기서 만약에 농림축산식품부 공무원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농어촌공사 임직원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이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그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다. 뭐 그런 격 아니겠습니까? 지금 농림축산식품부, 농어촌공사, 경자유전을 관리해야 될 부서에서 경자유전 위반 사례가 나왔다는 것은 이게 관리가 제대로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이 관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이래서 현직 이장님께서 걱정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세 번째 내용을 보면 지난해 연말 그 기본형 공익직접지불금, 공익직불금이죠. 신청 건수 114만여 건 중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거의 뭐 치매 환자 정도 되는 그 노인들이 증거가 있는, 명확한 증거가 있는 노인들이 한 6만여 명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한테 거의 대부분 직불금을 그냥 지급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보면은 농림축산식품부 국회의 국정감사를 받지 않습니까? 자, 이런 내용을 알면서도 지급을 했다는 것은 이것은 심각하죠. 심각합니다. 자, 정리를 좀 하면 치매 환자 수준의 노인 거의 6만 명이 공익직불금을 수령을 했다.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는 이 6만 명에 대한 6만 명이 실제로 농사를 짓지 않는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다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집행을 한 거죠. 공익직불금을. 자, 이 정도면은 게이트입니다. 게이트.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게이트입니다. 이거 국정감사 받으면 국회의원들한테 엄청나게 욕먹을 일인데 이렇게 직불금을 집행했다는 것은 이것은 게이트 아니겠습니까? 게이트, 조직적 권력형 비리, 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세 가지 그 큰 사건들, 이런 걸 보면 사실 현직 이장님 입장에서는 걱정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를 계속 보면 농업경영체 전수조사 통해 부재지주 가짜 농사꾼 처벌해야. 자, 이장님 말씀인 거죠. 자, 이러한 그 근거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지금 경자유전에 대해서 거의 뭐 조롱하듯이 유야무야 시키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이 현실들, 이런 현실을 뻔히 보는 그 이장님 입장에서는 화가 많이 나겠죠. 농업경영체 전수조사. 농업경영체는 그 농업인이 어떤 생산물을, 어떤 작물을 기르고 농업인이 어떻게 농업을 경영하는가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이 들어가 있는 것인데, 이것을 검증을 하다 보면 그 가라 농업인들 대량 발견이 되겠죠. 자, 이게 최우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지금 농지대장, 그러니까 농업인에 대해서 그 농지 원부를 농지대장으로 바꾸면서 땅을 조사를 하면은 그 소유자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지금 하는 행동을 봤을 때, 지금 정치권, 그 다음에 공무원들 하는 행동을 봤을 때 이게 어느 정도 철저하게 조사가 될 것인가 의문점이 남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농지 원부, 지금 농지 대장으로 바뀌었는데 그 농지 대장만 볼 것이 아니라 농업 경영체도 전수조사를 같이 해야지 이게 모든 체크가 가능하고, 자, 처벌을 좀 해야 된다. 그래야지 경자유전이 정확하게 지켜질 것이다. 이게 현직 이장님 말씀입니다. 자, 3번 잠정적 결론. 자, 누가 되든 간에 지금 황건적 두목 뽑는 기분이 듭니다. 자, 이런 거죠. 지금 뭐 앞으로 잘하겠다 이렇게 공약들을 하지만, 자, 오늘까지 내가 딱 한 잔만 더 하고 내일부터는 금주한다. 자, 거의 99.9% 거의 거짓말이죠. 이런 사람, 이렇게 해서 술 끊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전의 비리는 다 덮어두고 앞으로는 이런 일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그 선거 때만 이렇게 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대선 후보 정도 되면 모든 사람이 다 저는 애국자라고 봅니다. 자, 다 애국자겠지만 그 사람들이 속한 그 여당 야당 그 한마디로 황건적이기 때문에 지금 하는 행동들 보면 자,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냥 아예 투표를 안 하고 국가에다가 저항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든 간에 지금 현직 이장님이 주장하시는 농업경영체 전수조사, 자, 꼭 했으면 좋겠는데 정말 국회 해산 후 이런 그 전수조사를 하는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